왔나?
왔습니다. 야, 사이즈 조금 됩니다.
하나 봐봐이다.
네.
와,
자, 사이즈 조금 괜찮은 녀석 한 마리 왔습니다. 사이즈가 요번 거는 조금 될 것 같습니다.
아따 한치 왔다야.
한치네.
와,
사이 좋다.
대포다, 이 대포.
야, 대포 한 마리 올라왔어요. 이야,
와.
왔다, 왔습니다. 예, 예.
한 마리 올랐다.
야, 오늘 동해안 오징어 잡으러 포항에 있는 스파르타호를 타고, 예, 동해 오징어, 예, 첫, 예, 출조를 나왔습니다. 아직 이게는 뭐 어떻게 오징어를 잡아야 되는지 모르니까 오늘 요 시청자님들과 요 하나하나 비운다는 생각으로, 예, 낚시하면서 다른 분들 이쪽에서 낚시하시는 분들, 예, 한번 보고, 예, 배우는 낚시, 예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 선장님 말로는, 예, 요 스틱이 11cm, 예, 동해안에는 지금 요게 11이고 여기 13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큰 것보다 요 작은 게 잘 문답니다. 저도 일단 작은 거랑 요 14랑 11이랑 이렇게 두 가지 종류를 가져왔는데, 요 오늘 채비하는 것부터 하나하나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그리 하겠습니다. 예, 제가 이 낚싯대에 지금 집어등을 하나 달았습니다. 이 선장님 말로는 이 집어등이 별 효과 없다고 난좀 걸린다고 보고 하다가, 예, 그 하면은 떼라고 하시는데 일단 집어등 달아놓은 거니까 한번 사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제가 요 만들어 놓은 스틱 11mm 짜리, 예, 4개를 요렇게 달아놨습니다. 예, 밑에는 제가 입가메탈을 달아 가지고 여기 하려고 요 입가메탈을 요렇게 최고 밑에는 한 마리 달아놨습니다.
오늘 이렇게 해서 포항권, 예, 오징어, 예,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 포항권의 이 오징어는 지금 날씨가 기상이 며칠 안 좋은 관계로 이 며칠 쉬다 지금 처음 나가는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아직 조황은 어디 될는지 모릅니다. 일단 나가서 낚시하면서 주위에 잘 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어떻게 하는지 보고 배워가면서 그렇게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정말 멀리까지 왔습니다. 진주에서 뭐 차를 하여튼 뭐 승용차로 달리니까 한 2시간 반 하니까 요 좀 도착을 하는 것 같은데, 이 오징어 낚시 끝나고, 예, 다음 촬영은 아마 또 장거리로 요 해남으로, 예, 열기 예약해 놨습니다. 예, 그쪽에 가서 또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예, 오늘 오징어 많이 잡을 수 있게 많은 응원, 예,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포항 오징어 낚시 드디어 포인트 도착했습니다. 예, 먼저 제가 요 최고 뒤에 자리 잡을 거라고, 예, 6시 출항인데 12시 반 정도인가 아마 저희가, 예, 도착해서 자리 잡았습니다. 뒤쪽에. 요 오늘 또 친구하고 요 항시 저희랑 같이 낚시 요 다니는 멤버들 요 4명이서 또 뒤쪽에 양쪽으로 두 자리 두 자리 해가지고 4자리를 잡았어요. 야, 오늘 아직 보니까 너울이 좀 잔여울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지금, 예, 오무리로 일단 해서 뭐 아직까지 얻었지 않으니까, 예, 하다가 좀 얻어붙이고 여기저기서 뭐 오징어가 한 마리씩 나오고 하면은, 예, 스틱으로 이어서 계속 낚시를 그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예. 야, 오늘 배에서 요 첫 오징어입니다. 예, 제가 오무리를 아까 전에 제가 요 한 대 던져놨는데 거기서 삼봉 애기, 예, 삼봉을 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예, 아, 사이즈는 뭐 딱 저 찜용 사이즈.
화살촉.
예, 화살이 가 벗어난 거, 예, 지폼 한 번 조금 넘어가는 사이즈입니다. 예. 아, 이거 올리는 걸, 예, 찍으려고 했는데, 예, 동영상을 켜지 못해서 지금 올리고 난 뒤에 우리, 예, 잡은 거 한번 찍어봅니다.
예, 야, 일단 뭐 오징어 구경은 했습니다. 예, 계속해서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시작인 것 같습니다. 예, 제가 조금 전에 오물에서 한 마리 잡았는데, 예, 오물이 거치해두고, 예, 뭐 간혹 한 번씩, 예, 바닥권에 이렇게 흔들어 주니까, 예, 삼봉 얘기가 되니까 이 오징어가, 예, 입질을 한 것 같습니다. 지금 아직 스틱에는, 예, 반응을 안 보이고 있습니다. 예, 조금 집어가 되면은 이 뭐 삼봉보다 스틱이 유리하겠나 생각하는데, 지금 조금 더 삼봉 가지고, 예, 더 낚시 해보도록 그리 하겠습니다. 야, 그래도 오늘 뭐 대상 어종인, 예, 오징어 근데 얼굴 봤습니다. 예, 제가 알기로는 오징어는 액션을 좀 강하게 줘야, 예, 무는 거로 알고 있는데, 지금 스틱을 가지고 이 지금 오물이는 이렇게 거치를 일단 해두고 한 번씩 이 바닥에서 약 한 1, 2m 정도 뛰어가지고, 예, 들었다 놨다 하고 있습니다. 스틱은 좀 크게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는데, 뭐 아직 스틱에는 소식이 없습니다. 선장님 말로는 지금 이제 한 7시 쭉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 한 뭐 빠르면은 8시, 예, 또 입질이 좀 늦게 올 때는 한 10시 정도에 입질이 온다고 하니까, 일단은 뭐 한 마리 올, 예, 스틱으로 잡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그래 하겠습니다. 예. 자, 라면 한 개 먹고, 예, 저녁 낚시 시작하겠습니다.
아, 역시 배에서 먹는 라면이 최고입니다. 추울 때 이리 뜨뜻한 라면, 아, 뜨뜻한 국물 정말 좋습니다. 예, 오징어 낚시요, 제 생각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고기가 집어가 되기 전에는 제가 봐서는, 예, 오물이가 좀 많이 유리한 것 같습니다. 예, 삼봉 오물이 저 말고 또 요 앞쪽에서 오물이에 한치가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여기도, 예, 삼봉 오물이에서 나왔습니다. 지금 보니까 스피게는, 예, 아직
맞나?
왔습니다. 야, 사이즈 조금 됩니다.
하나 먹어이가.
예. 아, 장난 아닙니다.
와,
자, 사이즈 조금 괜찮은 것 한 마리 왔습니다. 예, 앞에 한 마리 잡고 지금 두 마리째 히트 됐습니다.
틀어놨나?
야, 이
삼봉임, 삼봉.
아, 삼봉.
한번,
오물이 아니에요, 이거?
그러니까 삼봉 어머리.
예, 오물이, 야, 이
아, 오물이.
와, 힘준다, 이. 갑들이 아이가. <laughs>
깝순이.
한치 아이가?
야, 이 사이즈가 요번 거는 조금 될 것 같습니다.
아따, 한치.
한치네.
와, 따야.
오, 한치. 와,
사이 좋다.
대포다, 이, 대포.
야, 대포 한 마리 올라왔어요. 야, 이게 보니 정말 대포입니다.
와, 한치네.
야, 오늘 뭐 오징어 한 마리, 한치 한 마리. 예. 오늘 뭐 이 정도면은 뭐 거진 성공인 것 같습니다, 이제.
잡으셨네요. 오물이죠? 오물이. 역시 오물이.
아, 이게 한번 보십시오. 사이즈 한번 보십시오. 야, 몸통이 한 40cm 넘어가는 사이즈입니다. 야, 좋습니다. 아직까지 이 한치고 바닥에서 안 뜨는 것 같습니다. 예, 바닥에서 한 1, 2m 정도 뛰어가지고 한 번씩 들었다 놨다 그러는 거치 해놨는데 이렇게 물었습니다. 야, 좋다. 사이즈 뭐. 야, 과연. 야, 또 한치. 야, 사이즈. 야.
아이고, 아이고.
야, 지금 오늘 물색이 탁해서 그런지 아직 집어가 안 돼서 그런지 올라오는 게 거진 다 오물입니다. 오물이. 오물에서 지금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예, 요 며칠 계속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지금 물 색깔이 오늘 동해안 물 치고는 예, 상당히 탁합니다. 그래서 이 집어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아직. 예, 시간 이제 한 8시 얼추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지금 아직 뭐 크게 뭐 입질에 들어온 거는 없습니다. 왔다! 왔습니다. 예, 아. 야, 이것도 한치인 것 같은데, 예, 올려보겠습니다. 아, 예.
한 마리 올랐다.
야, 사이즈 다 오늘 오징어 그래도 두 마리 얼굴 봤습니다. 야, 오징어 두 마리, 한치 한 마리.
와, 오징어 왔네요. 바닥에서 왔죠?
야, 지금 고기가 안 나오다 보니까 주위에서 뭐 한 마리 오시니까 다 오셔가지고 지금 수심 몇 메다에서 나오는지 물어보고 가고 그러십니다. 야, 힘듭니다, 힘들어. 오징어가 오늘 좀 많이 나왔으면은 주위에 보고 좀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했는데 예, 오늘 배에서 오징어가 너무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오징어는 배에서 제가 두 마리 잡은 게 뭐 단 것 같습니다. 예, 나머지 분들 뭐 한치 한 마리 두 마리씩 이렇게 잡은 분이 한 두세 분 계시는데,
조금 전에 바닥에서 오징어 바로 밑에 지나는데, 아, 뭐라고 말을 못 하겠습니다. 이게 보면 배 지나간다고 오징어가 잡힌다고도 아니고, 바닥에는 한 1, 2m 배 있는 게 지나가고 그 위에 125에서 막 지나간 거예요.
아, 오늘 정말 낚시 힘듭니다. 일단 뭐 철수하는 데까지 날은 추워도 예, 최선을 다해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유, 그 강물에 맨날 이렇게 파도 치고, 안 잡히면, 자, 10분만 더 빼보고 마무리해보세요. 수심 10m, 그러니까 배 바로 밑에 10m 이렇게 지나간 게 있습니다. 한번 들어보시고요. 개인적으로 물이 너무 탁해요. 이래면 오징어가 있어도 아빠 안 겁니다.
예, 아이고 오늘 포항에서 잡은 최종 종합니다. 예, 시간은 약 한 30분 남은 것 같은데 선장님이 한 10분 정도 하다가 입질 없으면은 예, 철수하자고 합니다. 지금 오늘 오전까지 주의보였는 것 같습니다. 이쪽에. 그래서 지금 물색도 많이 어둡고, 예, 그래서 요 오징어가 예, 활성도가 그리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, 지금. 예, 그래도 저는 오늘 이 오징어 얼굴이라도 봤는데, 요 주위에 사시는 분 거의 뭐 80%가 뭐 얼굴도 못 보고 이렇게 철수하는 것 같습니다. 예, 다음은 열기 낚시를 가서 또 뭐 씨알 좋은 열기 잡는 영상, 예, 그리고 초보자분들을 위해 뭐 열기 낚시 준비물 그런 거, 예, 영상에 찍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이 예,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